제목, 청개구리. 자, 이제 눈을 살며시 감아볼까요? 천천히 숨을 쉬어봅시다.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요. 오늘 밤은 청개구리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옛날 옛날에 초록 연못가에 작고 귀여운 청개구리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이 청개구리는 참 특별했답니다. 엄마 말을 항상 거꾸로 했거든요. 아가야, 개굴개굴 해야지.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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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봄날 아침이 밝았어요. 따뜻한 햇살이 연못에 반짝반짝 비쳤어요. 나비가 팔랑팔랑 날아다니고 꽃들이 활짝 피었어요. 청개구리 엄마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우리 아가 일어나렴. 아침이야. 청개구리는 꼬물꼬물 이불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어요. 싫어요. 더 잘래요. 꿈나라가 좋아요. 엄마는 한숨을 쉬었지만 사랑스러운 미소를 지었답니다. 우리 아가 참 귀엽구나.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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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한참 뒤에 청개구리가 일어났어요. 기지개를 쭉쭉 켰어요. 엄마가 말했어요. 세수하고 밥 먹자. 청개구리는 폴짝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배 안 고파요. 놀러 갈래요. 엄마는 고개를 저었지만 따라 나갔답니다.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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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해님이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날씨가 점점 더워졌어요. 엄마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덥지 않니? 그늘로 가렴. 나무 아래가 시원해. 청개구리는 뜨거운 햇볕 아래로 폴짝폴짝 뛰어갔어요. 안 더워요. 햇볕이 좋아요. 따뜻해요. 땀이 송글송글 맺혔지만 청개구리는 신나게 놀았어요. 엄마는 걱정이 되었지만 조용히 지켜보았답니다. 우리 아가 언제쯤 말을 들을까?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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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오후가 되었어요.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왔어요.
엄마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시원한 연못에서 수영하렴. 물이 정말 좋단다. 청개구리는 폴짝 풀숲으로 뛰어갔어요. 싫어요. 풀숲에서 놀래요. 메뚜기랑 놀고 싶어요. 엄마는 또 한숨을 쉬었지만 따뜻하게 바라보았답니다. 우리 아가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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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저녁이 되었어요. 하늘이 예쁜 주황빛으로 물들었어요. 별들이 하나둘 반짝이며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이제 집에 들어와 쉬렴. 밤이 되었어. 청개구리는 연못 주변을 빙글빙글 돌며 놀았어요. 더 놀고 싶어요. 밤에 노는 게 재미있어요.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날아다녔어요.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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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밤이 깊어졌어요. 달님이 은은하게 빛났어요. 귀뚜라미가 소리내어 노래했어요. 엄마가 조용조용 말했어요. 우리 아가 이제 자야지. 꿈나라로 가자. 청개구리는 폴짝폴짝 뛰어다녔어요. 앉아요, 앉아요. 아직 안 졸려요. 엄마는 피곤했지만 자장가를 불러주었답니다. 우리 아가 사랑해. 엄마가 여기 있단다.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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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이렇게 매일매일이 지나갔어요. 청개구리는 항상 엄마 말을 거꾸로 했어요. 앉으라면 서고 서라면 앉았어요. 가라면 멈추고 멈추라면 갔어요. 먹으라면 안 먹고 쉬라면 놀았어요. 엄마는 조금씩 지쳐갔답니다. 하지만 엄마는 청개구리를 한없이 사랑했어요. 우리 아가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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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게. 어느 날이었어요. 엄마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청개구리는 마음이 쿵 내려앉았어요. 청개구리는 처음으로 엄마가 걱정이 되었어요. 아가야, 엄마는 괜찮아.
엄마는 힘들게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괜찮단다, 우리 아가. 엄마는 괜찮아. 하지만 엄마는 점점 더 아파 보였어요. 얼굴이 창백했어요. 며칠이 지났어요. 엄마의 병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청개구리는 엄마 옆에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처음으로 말을 잘 듣고 싶어졌어요. 엄마, 내가 말 들을게요. 이제 말 잘 들을게요. 엄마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가야, 엄마 말 잘 들어줄래? 중요한 말이야. 네, 엄마. 뭐든지 들을게요. 청개구리가 처음으로 조용히 대답했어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엄마가 천천히 말했어요. 아가야, 엄마가 만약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강가에 묻어주렴. 시원한 물가에 묻어주렴. 청개구리는 깜짝 놀랐어요. 엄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엄마는 항상 거꾸로 하는 청개구리를 생각했어요. 비가 와도 떠내려가지 않는 산에 묻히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거꾸로 강가라고 말했답니다. 하지만 청개구리는 몰랐어요. 엄마는 또 말했어요. 꼭 강가에 묻어주렴. 약속이야. 네, 엄마. 꼭 그렇게 할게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시간이 흘렀어요. 엄마는 결국 하늘나라 별이 되었어요. 청개구리는 너무너무 슬펐어요. 눈물이 주르르 흘렀어요. 처음으로 엄마 말을 들으려고 했어요. 강가에 묻어달라고 했으니 강가에 묻어드릴 거야. 엄마 말 이번엔 꼭 들을 거야. 청개구리는 엄마를 시원한 강가에 묻어드렸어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그날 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부슬부슬, 부슬부슬. 빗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청개구리는 깜짝 놀라 깨어났어요. 비가 오면 강물이 불어나요. 물이 콸콸 흘러내려와요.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 것 같았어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청개구리는 비 오는 밤에 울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제야 알았어요. 엄마가 왜 거꾸로 말했는지. 엄마는 청개구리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엄마는 산에 묻히고 싶었던 거예요. 하지만 거꾸로 강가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 뒤로 청개구리는 변했어요. 비가 오면 더 크게 울었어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엄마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걱정되어서요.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이 비 소리만큼 컸거든요. 엄마 말을 미리 들을걸. 엄마를 더 사랑한다고 말할걸. 안아드릴걸. 개굴개굴, 개굴개굴. 지금도 비 오는 날이면 청개구리 소리가 들려요. 그건 엄마를 그리워하는 소리랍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미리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는 소리예요. 말을 잘 들을 거라는 미안한 마음이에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우리 아가도 엄마 아빠를 사랑하지요? 내일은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어볼까요? 사랑한다고 말해볼까요? 꼭 안아드릴까요? 그럼 엄마 아빠가 정말 행복하실 거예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청개구리는 지금도 연못에서 살고 있어요. 비가 오는 날이면 개굴개굴 노래해요. 엄마를 생각하면서요. 우리도 사랑하는 엄마 아빠 생각하면서 잠들어요. 오늘 하루도 행복했지요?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거예요. 개굴개굴, 개굴개굴. 작은 별들이 반짝이고 있어요. 달님이 부드럽게 빛나고 있어요. 따뜻한 이불 속은 포근해요. 엄마 아빠가 옆에 있어요. 우리 아가 눈을 살짝 감아요. 청개구리도 잠이 들었나 봐요. 별들도 반짝반짝 졸려해요. 우리 아가도 이제 잠들 시간이에요. 사랑해요, 우리 아가. 편안한 꿈나라로 가요. 예쁜 꿈 꾸세요. 내일 또 만나요. 잘 자요.